예, 반갑습니다. 부산시민 여러분, 교육감 후보 박효석입니다. 제가 바로 돌풍의 주인공 박효석입니다. 교육감 선거가 얼마나 밋밋하고 재미없으셨습니까? 제가 나옴으로 인해서 부산시 교육감 선거가 선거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교육청 매각이라는 핵심 슬로건도 제가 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저를 지지해 주시고 도와주신다면 아이들이 집보다 더 좋아해서 학교에서 집으로 가기 싫어하는 학교 만들어내겠습니다. 선생님들에게 업무를 경감시켜서 선생님 본연의 일에 충실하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 박효석 믿어주시고요. 저를 지원해 주시면 반드시 그 성원에 보답드리겠습니다. 예, 오직 교육만 생각하는 박효석, 저를 지원하고 성원해 주십시오. 돌풍을 태풍으로 만들어서 교육계획을 완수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제.